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트홀릭의 엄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배트는 티피엑스사의 오마하 배트입니다. 오마하 배트 중에서도 이천십일 년형 블랙 에디션 모델, 흔히들 흑마라고 많이 불러 말씀하시는 그 제품을 저희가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이 오마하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사회인야구를 하시면서 뭐 많이 보시고 사용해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반대로 전혀 구경도 못 해보시고 생소하다고 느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만큼 구하기도 힘들고 중고 제품으로도 썩 그다지 많이 나오는 제품은 아닌데요. 저희 팀에 삼십삼 인치에 이십팔 온스 오드랍짜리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셔서 제가 사용도 해보고 시타도 해보고, 근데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삼십이 인치에 이십이 온스 십 드랍짜리 제품입니다. 십 드랍짜리 제품인데 흔히들 이제 시니어용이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 십 드랍짜리 배트를 리뷰를 해드리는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날씨가 더워지면서 지치고 힘에 부치기도 하고, 오드랍 배트 같은 경우는 한국형 오더입니다. 한국형 오더이고 실제로 뭐 나오는 티피엑스나 윌슨사도 마찬가지고 이스턴도 마찬가지고 해외 미국 그 각 제조사들에서 요 제품들이 배트가 생산이 될 때는 오드랍짜리 제품은 원래 생산이 되지 않습니다. 삼 드랍짜리 제품이 생산이 되고요. 삼 드랍이나 이제 시니어용으로는 뭐 오, 아니 육 드랍, 칠 드랍, 팔 드랍, 뭐 십 드랍 요렇게 생산이 되는 제품들인데, 삼십삼 인치에 이십팔 온스 오 드랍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나라에 있는 코리아들 있잖아요. 티피엑스 코리아라든지 윌슨 코리아, 이스턴 코리아 이런 데서 한국인의 체형에 맞게, 표준에 맞게 제품을 내서 나온 제품이 한국형 오더 삼십삼 인치에 이십팔 온스 오 드랍 제품입니다. 그래서 날씨가 더우시면서 더운 여름에 이제 지치기도 하고, 저희가 선수가 아닌 이상, 그리고 저희가 항상 선수들처럼 매일 운동을 해서 몸이 항상 만들어져 있는 몸이 아니기 때문에 날씨가 더워질수록, 프로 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 선수들도 날씨가 더워질수록 여름에 가까워질수록 기존에 본인들이 사용하는 배트보다 조금씩 더 가벼운 배트를 들고 일부러 타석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경향도 많이 있어요. 그게 이제 현실이고요. 십 드랍 배트를 일단 제가 시타를 해보고 저희가 말하는 한국형 오더 삼십삼에 이십팔 온스 제품 오 드랍 제품과 큰 차이가 있는지, 성능면에서 큰 차이가 있는지, 스윙을 하는데 큰 이렇게 낙차가 있는지를 말씀을 해드리려고 일부러 십 드랍짜리 제품을 제가 구매를 해서 시타를 하고 지금 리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드랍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각 제조사에서 양산 제품으로 나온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아니면 이제 아시아권에서 오더를 한국형 오더를 따로 넣어서 따로 찍어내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모든 배트들은 삼십삼 인치에 이십팔 온스가 굉장히 비쌉니다. 국내 제품들이 그에 반해서 좀 싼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저희 나라 국내 Made in Korea의 회사들이 찍어내는 제품들은 삼십삼, 이십팔 온스짜리와 삼십이, 이십칠 온스짜리 오드랍짜리 배트를 찍어내기 때문에 최초의 메커니즘을 거기에 맞춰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같은 이렇게 원재료를 쓰고 알로이를 쓰고 합금 주재료를 쓰더라도 반발력은 그 각 외국에 있는 제조사들의 동급 반발력을 낼 수 있지만 금액은 훨씬 저렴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앞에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내 배트들을 요새 많이 선호를 하고 지향을 하시는 이유가 거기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는 구할 수도 없습니다. 신제품을 찾아보려고 해도 많이 있지도 않고 설사 몇 군데 있어요. 오프라인 같은 경우 뭐 온라인에도 잘 찾아보시면 뭐 한두 군데 정도 가지고 있는 재고들이 비싸서 판매를 제가 봤을 때는 못한 제품 같은데 가지고 있는 데가 있고, 설사 몇 군데 있어서 전화를 해보더라도 품절이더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금액들이 오십만 원 후반, 중후반, 육십만 원대까지는 안 넘어가지 않는데요. 오십만 원 중후반 정도, 거의 오십만 원, 오십구만 원, 팔만 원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반면에 같은 제품 오마하 블랙 에디션이 십 드랍 같은 경우나 팔 드랍 같은 경우는요, 새 제품으로도 이십만 원이 좀 안 됩니다. 이십만 원, 정말 비싼 데가 이십만 원 초반 아니면 십만 원 후반에 다 형성이 돼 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애용하시는 인터넷 카페, 저희 나라 야구용품의 제일 큰 카페 있죠? 그 카페에서는 개인이 갖고 계시는 랩핑되어 있는 새 제품들이 십 드랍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 십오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뭐 말씀만 잘 하시고 합의만 잘 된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십이, 삼만 원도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마찬가지로 팔 드랍짜리도 그 비슷한 금액대에 십, 뭐 한 삼, 사, 오만 원, 좀 비싸면 육, 십, 한 육, 칠만 원 정도 형성이 돼 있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팔 드랍, 십 드랍짜리의 오마하 블랙 에디션 제품과 한국형 오드라고 나와 있는 우리가 고수했던 오 드랍 삼십삼 인치 이십팔 온스 오 드랍 제품과 배트 두 개 정도 차이가 나요. 그냥 저희 국산 좀 괜찮은 보통 평균 모델이 뭐 한 이십만 원 중후반에서 삼십만 원 좀 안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 개 이상 차이가 나고, 좀 저렴한 제품의 각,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더 살 수 있는 가격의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게 과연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사회인 야구라는 게 처음에 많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을 때쯤에야 삼십삼에 이십팔 온스짜리 한국 경우도 엄청 비쌌어요. 근데 지금 너무 많이 동호인 야구가 전파가 돼 있고 너무 많은 팀들이 생겨 있고 너무 많은 등록된 선수들이 계시며 너무 많은 분들이 하시고 야구를 즐기시다 보니까 이거는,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랑 인터넷 최강국이지 않습니까? 인터넷이 너무 발달돼 있어서 지금은 굳이 그렇게 비싼 배트를 돈을 주고 구매를 하시는 분들 많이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 배트 한두, 한 자루 이상, 두 자루 가까운 금액의 갭 차이를 내는 이 두 가지의 모델, 삼십팔, 아니 삼십삼에 이십팔 오 드랍짜리 배트와, 배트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삼십이 인치에 이십이 온스 십 드랍짜리 배트가 과연 성능에서 그만큼의 차이가 있느냐. 오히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운 여름에 많이 지쳐 있을 경우에는 길이야 어차피 삼십이 인치이기 때문에 일 인치면 이 점 오사 센티미터 차이밖에 안 나요. 노브 하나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데 길이는 그렇다 치더라도 무게가 가볍다. 더운 여름에 지쳐 있는데 가벼운 배트를 들고 쓴다. 물론 이십팔 온스가 무게가 좀 더 나가는 배트가 반발력에 있어서는 조금 더 있는 건 사실일 겁니다. 분명히 무거운 게 와서 때리느냐 좀 더 가벼운 게 와서 때리느냐에 대해서 스윙이 돌아 나올 때 메커니즘이 틀릴 수가 있고, 맞는, 맞는 순간에 무게로 밀어내는 힘이 있기 때문에 반발력의 차이는 조금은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배트 두 자루 이상 버금가는 가격을 주고 삼십삼에 이십팔 온스 오 드랍짜리 배트를 살 만큼의 이 배트 자체의 두 개의 배트에서 성능의 차이가 있느냐, 그거를 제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십 드랍짜리 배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십 드랍짜리 배트를 제가 오늘 리뷰를 할 테니까요. 오늘은 주된 목적은 그겁니다. 어차피 티피엑스사 배트, 티피엑스사 제품의 배트고 오마하고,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다시피 명불허전 티피엑스사 배트이기 때문에, 오마하 배트이기 때문에 반발력의 차이가 과연 삼십삼에 이십팔 온스짜리와 삼십이에 이십이 온스 십 드랍짜리 제품과 오 드랍짜리 제품의 제품 자체의 성능이 이만큼의 큰 편차가 있는지, 그거를 한번 집중적으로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타 영상을 보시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영상들 잘들 보셨나요? 자, 일단 이 오마하 블랙 에디션 배트가 아무래도 저희가 호표적으로 찍을 수는 없어요. 제 경기 중에서 이제 시타 영상을 여러분들이, 여러 선수들께서 들고 찍는 배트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좀 더 만져보고 시타를 해보기 위해서 일단 배팅장에 왔습니다. 일단 영상을 찍고 배팅 제 시타 영상을 한번 보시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높은 볼이죠. 아, 낮은 볼이죠. 이게 배팅장이다 보니까 확실히 공이 일정치가 않아요, 높이가. 아, 날씨가 오늘 참 덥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영상들 잘들 보셨습니까? 저희 경기 중에 이제 회원분들이나 제가 들고 실게임 중에 이제 배팅을 했던 영상, 그리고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제 욕심에 제가 이제 가까운 배팅장을 찾아서 카메라 감독님과 같이 가서 이제 배팅을 했던 시타 영상 두 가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저 엄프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은 굳이 고가의 비싼 모델만 좋은 스펙과 성능과 밸런스를 내는 건 아니다. 요거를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알려드리고, 저가의 배트 중에서도 고가의 배트와 같은 성능, 고성능, 고밸런스를 낼 수 있는 배트들이 참 많다라는 것을 제가 찾아드리고 알려드려서 여러분이 배트를 구매하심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끔 제가 도와드린 도우미 역할을 하는 게 제 영상의 목적인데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보셨다시피 좋습니다. 오마하니까 티피엑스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다 좋은 건 아니겠지만 아시다시피 오마하 블랙 에디션 모델 정말 좋은 배트입니다. 새 제품은 뭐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 중고 제품도 많이 안 나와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리뷰를 했던 영상들은 힙드랍, 힙드랍 제품 서두의 영상에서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같은 소재이기 때문에 반발력이 어디 가진 않습니다. 디엔에이가 같은 거기 때문에. 하지만 무게적인 차이에 비거리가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다 라는 게 일단 제 엄프로의 개인적인 결론이고요. 무게가 가벼워서 조금 덜 나갈 수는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게가 좀 더 무거우면 같은 소재에 동일한 제조사에 동일한 배트 동일한 소재로 만들었을 때 무거운 배트가 다들 아시다시피 조금은 더 나가게 돼 있어요. 무게적인 부분이 전혀 영향을 못 미치는 건, 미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제가 두 번째 영상에서 이루타를 이제 펜스 직격타를 때렸을 때 치고 제가 그 생각도 해봤어요. 삼십삼, 이십팔 온스였으면 넘어갔을 거다. 그 정도의 비거리는 차이가 난다라고 보지만 배트 자체의 성능에서 오 드랍과 십 드랍은 크게 차이가 없다. 근데 금액은 배트 두 개 정도 이상이 차이가 난다 라는 게 개인적인 결론이고요. 십 드랍과 오 드랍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전제 조건은 오늘 영상을 찍었던 것처럼 동일 제조사, 동일 모델의 스펙만 다른 사양이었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조사가 다르고 브랜드가 다르고 같은 제조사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오마하하고 다이너스티 요렇게 비교는 솔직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는 오 드랍과 십 드랍의 차이가 난다 안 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는 부분이고요. 이번 영상에 제가 드리는 말씀은 동일 제조사, 동일 라인업에 있는 모델 중에 스펙만 다른 오 드랍과 십 드랍의 차이는 크게 나진 않는다. 하지만 날씨도 더워지고 어차피 여름에 운동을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한 자루씩 정도는 가지고 계셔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나 혹시 질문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제 영상에 들어오셔서 배트홀릭 제이 들어오셔가지고 글 남겨주시고요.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항상 말씀드리듯이 부상 없는 야구, 즐거운 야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